남해 지금 어디 미주 거의 끝에까지 온 것 같아요. 여기 와 있습니다. 여기. 가지고 지금 볼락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엄청 따뜻한 느낌이 있어요. 방파제가 조그만 해서 그런가. 사장님, 저 옆에서 낚시 좀 할게요. 낚시하고 고기 다 잡아드릴게요.
예?
낚시해가지고 고기 잡아드릴게요. 같이 좀 할게요, 대신. 저는 고기는 안 갖고 가거든요.
저도 안 가져가요. 저 옆에 사람이 다 가져가요.
잡아드릴게요, 사장님.
근데 씨알 너무 작다.
씨앗 방금 잡으셨어요, 혹시? 아, 그래요? 아, 작은 녀석이 한 마리 물었어요. 아, 이 동네도 너무 적은. 10 한 2, 3, 2, 3cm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작아요, 너무 작아요. 항상. 자, 두 번째 포인트도 와봤습니다. 수심 깊다고? 지금 만조해가지고 그런 것 같은데, 형님? 자, 세 번째 방파제로 왔습니다. 세 번째 방파제. 지금 한 마리, 지금 세 번 캐스팅 했는데 한 마리 물어줬습니다. 오, 사이즈 나쁘지 않아. 오, 사이즈 나쁘지 않습니다. 배불떼기 15cm는 충분히 돼요. 1.5g jig head, 그 다음에 1.5인치 웜, 그 다음에 세이마르 메바 722 울트라 라이트, 그 다음에 1000번 세이마르 1000번, 라인은 0.25 nano braid입니다. 4합사입니다. 자, 방생합니다. 임산부. 자, 어제 말한 대로 남해 쪽에 와봤습니다. 지금 방파제를 세 군데 들려봤어요. 세 군데를 들려봤는데 이곳 방파제에서 입질을 해주네요. 작년에 제가 여기서 갈치 많이 잡았던 방파제입니다. 세 마리 다 잡았는데 세 마리 다 킵 사이즈가 나오네요. 그래서 한번 몇 마리 더 잡아볼게요. 15초 카운터. 지금 8시가 만조인데 7시 30분입니다.
히트. 와, 텅 때린다. 와, 그 구간만 지나오면 무조건 입질이네요. 오, 사이즈. 오, 나쁘지 않아. 오, 완전 배불뚝이 나왔어. 대박. 우와, 엄청난 임산부가 나왔는데? 자, 여러분, 엄청난 임산부가 나왔어요. 와, 거의 한 18cm급? 인데 임산부 배 엄청 불렀어요. 이거 봐요. 우와, 대박. 엄청 크죠? 오, 사진 하나 찍어야 되겠다. 자, 임산부 얼른 살려줄게요. 방생. 방생. 고맙다. 15초. 둘, 셋. 히트. 아우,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엄마? 힘을 더 쓰는데? 아하. 좋았어. 바닥에서 먹어가지고 힘이 더 쓰는 것처럼 느껴졌으나 그렇게 크진 않네요. 방생. 아, 야. 뭐야. 갈치야? 아, 원줄을 쳐버렸어. 뭐야, 갈치인가? 원줄을 쳐버렸어. 그럴 줄 알고 내가 집에서 채비를 해왔다요. 자, 여러분, 이렇게 채비해 왔어요, 제가. 오늘은, 자, 우리 협찬사 캐치크로 dimple jig 1.1g. 오, 히트. 연속 히트. 오, 얘도 묵직해. 오, 옥수형! 형이 여기로 와, 여기로.
자, 사이즈가 나쁘지 않은데요? 두 마리 연속. 15cm 이상은 충분히 되는 사이즈. 빵도 좋아요. 아직 임신 전인데 얘도 곧 임신할 것 같아요. 자, 방생. 자, 이번에는 마리아 꼬리 두 개 달린 옴 있죠? 일명 쌍방울 옴을 한번 바꿔볼게요. 우리 마리아 쌍방울로 바꿨습니다. 웜이 좀 큰 감이 있는데 2인치예요. 이 웜은 이번에는 히트. 2인치 웜도 먹네. 아, 작아 근데. 자, 마리아 2인치 웜인데 또 15cm급 볼락이 먹네요. 좀 큰 거를 잡아보고 싶어서 큰 웜을 넣어줬는데도 작습니다. 방생. 히트. 오케이. 오, 오, 좋았어. 오, 좋았어. 자, 사이즈가 점점 또 좋아지고 있습니다. 지금 채비 한번 설명드리면 오쿠마 신형 로드인데 세이마르 메바볼 메바 로드입니다. 722 울트라 라이트. 그 다음에 세이마르 1000번에다가 nano braid 0.25입니다. 자, 오늘은 직각에서 방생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한 모르겠어, 한 20마리 이상은 잡은 것 같은데 아직 2자는 나오진 않는데 한 18cm까지는 그래도 나왔어요. 히트. 오, 힘을 좀 쓰는데? 우와, 뭐야? 야, 우와, 쏨뱅이가 대물이 나왔어요. 쏨뱅이가 2자가 나왔어요. 우와, 쏨뱅이가 큰 게 나왔어요. 완전히 다 먹었어요. 다 먹어. 쏨뱅이. 이야, 씨. 쏨뱅이 나오면 안 되는데. 이거 어떻게 빼냐, 이거? 관장. 이거 어떻게 빼, 이거?
환장하네. 됐어. 자, 쏨뱅이. <laughs> 쏨뱅이 거의 2자가 나왔어요. <laughs> 자, 방생합니다. 오씨, 대박. 쏨뱅이가. 여러분 그거 아시죠? 볼락보다 쏨뱅이가 손맛 더 좋다는 거. 여러분 항상 요거 잘해줘야 돼. 요거. 그래야지 라인 트러블 없어요. 그렇지. 자, 철수를 하든지 다음 방파제로 가보든지 하겠습니다. 자, 오늘 네 번째 방파제였습니다. 여기 뭔 방파제?
몰라, 방파제 이런 거.
히트 히트. 힘 좀 써. 히트 히트. 오, 오, 나쁘지 않아. 아, 형마가 너무 떨어져 붙네. 왔다. 히트 히트 히트. 2연타. 작다 작아. 오, 안 작은데? 나는 안 작아. 나 웜을 큰 거 쓰거든. 웜 2인치 쓰고 있어요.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얘는 힘을 좀 써. 오, 15cm 이상은 됩니다. 얘는. 여기도 거의 1타 1피로 먹는데 사이즈가 다 고만고만합니다. 그래도 한 15cm급은 나오네요. 요만합니다. 오늘 네 군데 방파제를 돌아봤습니다. 돌아봤는데 남해 남상? 여기 어디죠? 또 위치는 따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사실 길 지어가지고 한 군데 세 번째 방파제에서는 1타 1피로 물었어요. 초반에는 사이즈가 엄청 컸고 고기도 많이 나왔습니다. 점점 이제 사이즈가 작아져서 다른 방파제도 이동하면서 낚아봤는데 여기 방파제도 나오긴 나오는데 사이즈가 너무 작아서 이제 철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볼락들은 많이 붙어 있는데 예계 방파제 거기서 지금 굉장히 많이 잡았어요. 50수 이상 잡은 것 같고요. 자, 지금 예계 방파제 가시면 많이 잡을 수 있습니다. 한번 출동 한번 해보십시오. 수고했어요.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